안녕하세요. Hello 두카티, hello 최진우입니다. 오늘도 두카티 멋진 바이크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준비했고요. 준비한 바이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바이크는 어, 약간은 특별해 보이죠? 예, 어, 저희 멀티스트라다 V four 시리즈 중 가장 특별한 모델인 파익스피크 모델입니다. 예, 파익스피크 모델. 이 이름이 어떻게 지어졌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음, 파익스피크. 어, 미국에 있는 이제 콜로라도주에 있는 산인데요. 그 산에서 이제 산을 오르는, 예, 코너도 많고 이제 경사가 높은, 어, 이런 곳에서 hill climb 레이싱 대회가 열리는데요. 그 레이싱 대회에서 모터사이클 부문, 어, 우승을 차지했던 이 두카티 멀티스트라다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 파익스피크 모델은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고요. 음, 세대를 거듭하면서 파익스피크라는 이름을 달고, 예, 계속해서 이렇게 신형 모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앞에 보시는 모델은 가장 지금 최신형 이천이십삼 멀티스트라다 V four 파익스피크 모델이고요. 음, 이 모델이 multipurpose임에도 불구하고 그 road race에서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요. 이 모델이 구성하고 있는 parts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일반 흔하게 볼 수 있는 multipurpose에는 사용하지 않는 이 front에 십칠 인치 휠을 사용했고요. 어, rear에도 이제 십칠 인치 휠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휠의 디자인을 뭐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파니갈레 브이포에스와도 같은 이제 마르케지니 레이싱 단조 휠이 기본으로 채택되고요. 가벼운 소재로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예, 그러한 기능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금빛이 아주 빛나는, 예, 올린즈 전자식 서스펜션이 front에 장착되어 있고요. 예, rear 서스펜션도 올린즈 전자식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한 주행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요. 전면에는 보시면 이런 멋진 카본 parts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 좀 더 가볍고 그리고 더 스포티해 보이는, 예, 그런 모습을 연출해냅니다. 어, 그리고 뒤에서 보시면, 어, 이 카본 머플러 tip end가 너무 멋있게 생겼죠. 예, 아크라포빅 슬리버 머플러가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예, 이것이 이제 지금까지 본 이제 외관에서 봤을 때의 파익스피크의 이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한번 앉아보고 그리고 네, key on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그 시트고를 한 팔백사십에서 팔백육십까지 이제 조정할 수 있는 이제 시트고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어, 스포츠 바이크는 이제 팔백사십 전후에 이제 시트고를 이 선호하는 편인데 그 정도 높이가 나와야지 이제 스포츠 바이크는 이렇게 재밌게 운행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좋아하는 시트고인데요. 한번 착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우, 딱 앉아보니 제가 이전에 업로드했었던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투가 생각납니다. 어, 시트고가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는데요. 이제 양발은 이제 약간 까치발로 이제 해야 되고요. 이제 한 발로 지지했을 때는 이제 뒤꿈치까지 닿는 이제 아주 안정적인, 네, 시트고를 보여줍니다. 예. 어, 무게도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키 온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우, 계기판이 너무 큽니다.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카티 역사상 정말 가장 크고 가장 선명한 계기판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잘 보여요. 예. 정말 어느 각도에서 봐도 잘 보이고요. 이 알피엠 게이지랑 기어 표시가 너무 크게 나와서 제가 이 계기판을 안 보고 딴 데를 보고 있어도 이게 정말 시야에 걸릴 정도로 너무 시인성이 좋습니다. 예. 어, 그러한 계기판이고요. 그리고 이제 모드 변경도 할 수 있죠. 예. 이 차량은 로드 레이싱을 이제 기반으로 한 차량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레이스 모드라는 것도 이제 있습니다. 레이스 모드에서는 이제 출력을 가장 높게 쓰는 모드이기도 하고요. 전자제어 장비는 가장 낮게, 예, 세팅이 됩니다. 예, 그리고 서스펜션도 이제 아주 강하게 조정할 수 있고요. quick shift도 up down 기본으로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 레이스 모드를 이제, 어, 가장 이제 높은 모드라고 생각하면 그 밑에는 이제 어, 스포츠 주행할 수 있는 스포츠 모드가 있고요. 가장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예, 투어 다닐 때 쓰는 투어링 모드가 있고요. 그 아래에는 이제 시내 주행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이제 어반 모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모드 설정도 가능하고요. 자, 왼쪽의 스위치부터 보시면 어, 이제 크루즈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예, 요즘 크루즈 컨트롤 되는 바이크는 사실 많죠. 어, 이 멀티스트라다 V4 시리즈는 어, 전후방 이제 레이더 센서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adaptive cruise control, 이제 차간 거리를 조정하면서 속도 제어를 하면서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한결 이제 편하고 안전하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 이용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에는 사이드 미러가 지금 장착이 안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자료화면 드리면요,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측후방 감지 센서이고요. 자동차에서는 이미 많이 보셨죠. 이제, 어, 옆으로 차가 지나가면은 깜빡깜빡 사이드 미러에 이제 등이 들어오는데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보조적인 역할로 이제 옆에 차가 지나가는지, 예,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이제 뭐 최신형의 바이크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좀 스포티한 바이크라 어, 기본형 멀티스트라 브이포에스보다는 좀 낮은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긴 한데요. 어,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으면 시야가 되게 좋긴 합니다. 예, 근데 필요에 따라서 또 이렇게 스크린에 올려서, 예, 좀 방풍 성능을 좀 높여서 이렇게 주행도 가능하고요.
자, 전면에서 보시면 자, 이제 멋진 데이라이트와 그리고 코너링 라이트까지 되는 이 full 엘이디 라이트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차는 이제 사실 이제 제가 이제 현재 제 차량으로 운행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어, 이렇게 모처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어, 바이크 보여드리고 영상 찍게 되었는데요. 음, 제가 그래도 이제 뭐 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제 주행하면서 많이 느낀 점은 이 차 서스펜션이 너무 좋다, 예, 이런 게 많이 느껴져 있는데 어떤 면이 좋나 자세히 이제 설명드리면요. 어, 비슷한 전자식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파니갈레 브이포에스나 예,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에스나 이런 것들을 몰아보면 이제 모드에 따라서 이제 서스펜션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좀 이렇게 딱딱하게 타거나, 예, 부드럽게 타거나 이런 것을 조정할 수 있는데요. 사실 완전 스포츠 바이크 기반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놓아도 되게 아, 단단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이 차의 서스펜션은 이 조정할 수 있는 폭이 훨씬 크다고 되게 느껴집니다. 예. 하드로 놨을 때는 정말 파니갈레만큼이나 정말 단단하고 짱짱한 이제 서스펜션 움직임을 보여줘서요. 이렇게 고속 주행을 해도 너무나도 이제 안정감이 느껴지고요. 소프트하게 놓으면은 너무 부드러운 세팅이어서 정말 투어 다니고 방지턱을 넘고 할 때 너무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어요. 어, 그 점이 저는 이제 이 차의 가장 이제 큰 매력이라고 이제 느꼈고요. 이 차는 천백오십팔 씨씨에 백칠십 마력 정도의 출력을 내는 차량입니다. 어, 사실 백칠십 마력이 슈퍼바이크라고 치면 높은 출력이 아닐 수도 있는데 멀티퍼포즈의 백칠십 마력은 정말 빠르고 강한 출력이거든요. 그래서 출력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 정말, 어, 강력한 출력을 매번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렇고요. 저는 이제 이 차를 좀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서 좀 롱텀 시승기를 만들어 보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첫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음, 이 차량은 사실 그 금액으로 보면은 사천팔백만 원이라는 아주 비싼 금액에 이제 책정이 되어 있어요. 금액 책정이. 어, 하지만은 이제 정말 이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구성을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정말 이 차는 사천팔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아깝지가 않을 정도로 정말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다, 다른 타 브랜드를 보아도 이런 구성을 해놓은 멀티퍼포즈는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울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제가 여기 두카티에 있기도 하고 해서, 예, 그렇지만 그래서 이 모델을 저는 이제 선택하게 되었고요. 예, 너무 현재 만족하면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이 모델은 사실 다른 두카티 매장에서는 보기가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게 수입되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전시될 차량조차 갖다 놓기가 되게 힘든 상황인데요. 그래서 전시되어 있는 매장이 전국 두카티 어디 매장에 가셔도 보기가 참 힘드실 텐데, 여기 두카티 송도 매장에서는 제가 상시로 제 차량을 여기에 이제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상시로 이렇게, 어, 전시 겸 이제 뭐 보시고 뭐 앉아도 볼 수 있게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이렇게 멀티스트라다 파이, 브이포 파익스피크에 관심을 많이 갖고 이렇게 보고 싶으셨던 분이시라면 이렇게 편하게 방문하셔서 앉아도 보시고 시동도 걸어보시고 하시면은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영상이 이렇게 마치려고 하고요. 어, 파익스피크, 예, 안전하게 재미있고 타면서 제가 느낀 점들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